육십 대 이상 건강 비결. 액티브 시니어 운동 top 다섯 가지. 육십 세 이후에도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원하시나요? 오늘은 액티브 시니어를 위한 맞춤 운동 가이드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는 걷기 그리고 파워워킹입니다. 하루 삼십 분 꾸준히 걸으면 심장과 폐 건강이 좋아지고 기분도 상쾌해집니다. 두 번째는 수영 그리고 아쿠아로빅입니다. 관절에 무리가 적고 전신 근육을 고르게 강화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요가와 필라테스. 유연성을 키우고 균형 감각을 회복해 낙상 위험도 줄여줍니다. 네 번째는 근력 운동입니다. 근육이 줄어드는 것을 막고 일상생활에 필요한 힘을 키울 수 있죠. 다섯 번째는 자전거 타기와 댄스. 재미있게 즐기면서도 심폐지구력과 하체 근력을 강화합니다. 운동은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하루 삼십 분 건강한 습관으로 인생을 더 활기차게 만들어 보세요.